안녕하십니까?
어우, 씩씩하시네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한가해요.
나는 내가 안녕하십니까 이랬을 때 나 스스로가 꼭 앵커 같은 기분이 들어서 나 스스로 너무 좋아. 근데 이제 멘트가 나가면 꽝이야, 이제 목소리가.
아,
그렇지 않아요?
아니요, 이뻐요. 아니, 이뻐요. 좋아요.
내 목소리 꽝이야.
아, 자기를 사랑할 줄 알아야지. 나 자신을 사랑하라.
나 자신을 사랑하는 거하고 내 목소리가 밥맛 없는 거하고는 뭐 틀린 거지.
아니지. 그거 연관이 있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지.
아니, 그 유튜브 방송에서 이렇게 나올 때 이렇게 보니까 목소리가 별로 안 좋더라고.
응.
웃는 소리는 가관이 아니고.
웃는 소리 가관이 아니고요.
예.
좋아요.
좋아요?
예. 걱정하지 마시고 하세요.
자, 오늘은 섣달에 돼지띠를 나가보려고 합니다. 돼지띠가 왜 이렇게 맨 꼬바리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원래는 소띠하고 쥐띠가 꼬바리에 있는 거구나. 아, 근데 이제 앞서거니 하면은 그게 앞더네. 자, 27세 을해생을 보겠습니다. 아, 이거 뭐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어른 같은 이런 친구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고, 올 한 해에 부단하게 어떠한 일들을 다 이제 지내고 있었던 27세 우리 이 친구분들은 28세가 되는 준비를 아마 많이 하셨을 거예요. 어떠한 이제 그런 시험 보는 그런 관계나 아니면 직장이나 결혼이나 이런 문제로 많은 생각들을 좀 하셨어요. 왜냐면 이 정도 나이가 되면은 요즘에 30살 넘어서 결혼을 하지만 그래도 결혼 생각을 많이 하고 하는 사람은 일찍 하더라고요. 근데 이 을해생 27세는 이런 것 쪽으로 이렇게 봄, 여름에 좀 바쁘셨던 분들은 가을역에 들어가서 좀 주춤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10월 달이나 11월 달에, 그러니까 지난달, 지지난달에 뭔가 내가 그 뭐 시험을 봤든지 뭐를 했든지 이런 것 쪽으로, 아니면 직장의 이동수나 막 이런 것 쪽으로 있었던 분들은 섣달이 지나서 내년쯤에는 한 번 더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섣달에 내가 움직일 사람이 있거들라면, 아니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신 우리 친구분들은 다시 한번 생각을 잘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냥 그 자리 이동 안 하고 그냥 그 자리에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27세 을해생들은 내가 이제 사회 초년생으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얼마 안 됐지만 곧 이제 30을 이제 내일 모레 급하면은 30이라는 단어가 이제 또 되니까 결혼 준비도 해야 되고, 뭐 내가 회사에서 오래 있을 건지 아니면 단기간으로 있을 건지 알바로 있을 건지 이런 것도 결정을 좀 해야 되는 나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알바생이나 이런 거를 하고 있으면, 요즘에는 이제 알바생도 부족하기도 하지만 알바생보다는 내 영원한 직장, 끝까지 가는 직장에 매달려서 내 기술 쪽이나 이런 쪽으로 좀 배우시는 분들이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섣달은 그냥 내가 한 해를 무사히 마지막 보내는 걸로 그냥 만족을 하시고 내년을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39살 계해생을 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참 이거는 침 넘어가기도 전에 힘들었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30대에 들어서서 37이나 38이나 39, 제가 봤을 때는 한 30대 이제 29세에 올라가는 그 나이부터는 조금씩 어려운 일, 이제 완전 어른이 되는 그 성인의 길로 들어서서 아마 어른스러운 일들을 좀 많이 겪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거는 뭐냐면 내가 자영업 중에서 내가 자영업을 어떻게 끌고 나가서 솔로로 내가 어떻게 끌고 나갈 건지, 아니면 결혼을 이제 그때 마지막, 그러니까 뭐 아이를 두 번째 아이를 낳는다든지 이 나이 정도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만약에 부부 맞벌이를 하시는 분들은 너무 힘들으니까 그만둘까도 생각하고 막 요런 것 쪽으로 생각하고 장사가 잘 되느니 안 되느니 이런 또 가뜩이나 작년 재작년은 이제 이 코로나로 많이 힘든 상황이었으니까 이런 것 쪽으로 힘든 부부가 돈 같이 맞벌이 쪽에서 있어서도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올해는.
네, 네. 맞벌이. 네.
그래서 자, 그러면 내년에는 어떻게 되냐? 그거는 내년에 1월 달에 보면 되는 거고.
<laughs>
자, 일단 39 계해생들은 금전이나 마음적으로 스트레스나 이런 거 받으신 분들이 많이 있었을 거야.
네.
그런데 섣달까지도 얌전하게 조심해야 된다는 이 말이 나옵니다.
음, 음,
이상하게 걱정 마라 소리가 안 나옵니다.
음,
그러니까 이 사람도 뭐 생일달로 뭐 다 틀리긴 하겠지만 그래도 섣달에는 별 일이 일어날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이제 장사하시는 분은 마지막 주가 되면서 12월 마지막, 그러니까 금음이나 25일, 23일 막 요런 때쯤에서는 장사가 좀 붐이 일어나고 내년 정월달에는 더 많이 일어나고 이런 게 보이니까 희망을 가지셔가지고 내년에 기회를 잡으시고 희망찬 그 날짜를 이렇게 따져봐가지고 아, 섣달에는 내가 말일쯤 풀리겠구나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39살을 무사히 잘 넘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음, 네.
누구나 다 그런 거는 아니지만 어쩌다가 이렇게 걸리는 사람들이 있답니다.
음, 예.
신가물이라든지 뭐 제사를 안 지낸다든지 갑자기 이사를 가서 동토가 났다든지 막 이런 것 쪽으로 끼면은 애매한 거예요.
예. 음, 그쵸.
제가 39살 계해생을 쭉 얘기를 하지만 중간에 이렇게 치고 들어온 바람이 있는 사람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예.
그 사람 나름대로 다 이렇게 해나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51세 신해생을 보겠습니다. 상당히 사람과의 교류에서 저는 그 관재라는 거, 관재 구설도 요것도 있는데 이분들은 아마 10월 달부터 관재 구설이 만약에 있으신 분들은 아직까지도 풀리지 않고 내년까지도 끌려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51세를 이제 50세를 겨냥을 해서 내가 이런 일적으로 병이나 관재 구설이나 이런 것 쪽으로 지금 버티고 계시는 분들은 내년까지도 좀 힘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예. 음, 음.
그래서 51세 신해생들은 내 앞가림을 먼저 해야 되겠다 이런 말이 나와요.
아, 예, 아까,
그러니까 섣달까지 무사히 잘 넘기시면 내년에도 어떻게 잘 넘기지 않을까.
예, 음,
정월달이 중요한 거고 섣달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첫 스타트가 중요하면 마지막에 섣달도 잘 보내셔야 되는데 51세 신해생들은 신의 원력으로 요러신 분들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아마 49이나 47살부터 49, 50살 이때까지 많은 병마 쪽이나 인간의 구설로 인해서 많이 속이 썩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음. 건강.
그래서 만약에 이런 분이 이 영상을 구독하신다면 섣달에도 그렇고 내년을 어떻게 보낼 건지 계획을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아, 이제는 다 풀렸구나, 이제는 괜찮까지 이렇게 아니란 생각을 하시면 내년에 또 이렇게 부닥칠 일이 있으니까 미리 방심하지 마시고 다 이렇게 구명을 하세요. 구명.
음.
그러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네, 63세 기해생 다시 할머니를 부르고 동자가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할머니를 부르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할머니는 장난감이 아니래요. 부르면 나오고 이렇게 많은데 꼭 한마디씩 하여튼 뒤끝 있어 우리 할머니는.
음. 할머니 또 뭐라 하셔?
예, 할머니 뒤끝 있어.
어, 김씨 할머니.
그래가지고 꼭 한마디씩 얘기하신다니까.
예. 뭐라?
63세 기해생에서 머물렀습니다.
예.
자, 63세 기해생은
음.
내가 요즘에 60대, 70대까지 좀 움직이시죠?
그럼요.
이분들은 조금 움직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이제 섣달부터 스물스물 기어오르는 나의 생각이나 나의 계획이나 내가 앞으로 어떻게 이거를 했으면 좋겠다, 샀으면 좋겠다, 팔았으면 좋겠다.
음. 예. 음.
이분들은 다 이 나이 되면 더 거의 그거거든요.
그렇죠.
장사하시는 분들만 빼놓고.
맞아요.
근데 장사하시는 분도 가게 그 노점에서 가게로 들어갈 수 있는 운이 있고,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시장 같은 게 이런 게 지금 보이는데, 시장에서 만약에 앞에서 노점을 하셨다면 안으로 그 상가 쪽으로 들어가시는 게 보이고, 상가가 있으면 내가 조금 더 늘리는 게 보이고, 좀 늘리는 사람이 있었다 하면은 내가 그 건물을 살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지금 비춰지니까 좀 생각을 해보시고 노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게 계획을 짜면은 이런 일이 좀 성취될 것 같습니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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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예. 음.
아주 좋은 일이죠.
네.
그래서 63세 기해생들은, 이 어르신들은 좀 뭔가 일을 저질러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섣달에 이런 거를 계획하시고 막 이렇게 했다가 막 밀어붙이면 될 것 같다.
네. 잘하셨네.
잘했지?
네.
갔다 갔다 그랬으니까.
아, 좋은 운이야.
아니야, 갔습니다.
네.
될 것 같습니다.
네, 밀어붙여.
밀어붙여.
아.
그리고 이 나이 때가 한참 때의 나이 아니에요?
그 좋을 때죠.
요즘에는? 근데요, 제가 이제 이 육자에 들어서 보니까 마음이 하루에도 싱숭생숭해갖고 이랬다 저랬다 할 때가 많어.
<laughs>
뭐, 아니 이게 뭐 신령님이 빈덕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어떨 때는 승질날 때가 많다니까.
응, 인간은.
아, 금방 오늘은 이렇게 기분이 좋았다가 좀 몇 시간 지나면 또 기분이 또 쭈글쭈글해지고, 아, 이거 무슨 가을에 단풍노을 지듯이 막 카멜레온처럼 이랬다 저랬다 하니까 못 참겠어.
응, 응. 응, 가을 남자.
그냥 60대 되는 어르신들 만약에 그런 생각이 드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응. 전화하세요.
뭐 죽고 싶다가도, 죽고 싶다가도 또 뭐 어떻게든 건강하게 살고 싶었다.
<laughs> 전화하세요, 홍두깨로. <laughs> 같이 공유를 하세요.
오늘은 큰애가 좋았다가 내일이면 둘째가 좋고, 둘째가 좋았다가 또 막내가 좋고, 막 이런 게 심술궂다고 생각을 해야 되나? 아무튼 요런 생각들이 좀 이렇게 막 많이 교차하는 것 같아.
음. 교차해요. 음.
그러니까 그것도 이기시고요.
지금이 한참 될 나이니까 열심히 그 식사 잘 챙겨 드시고, 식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식사 잘 챙기시고, 저는 너무 잘 먹어서 이렇게 부었잖아 지금.
그러시는 분들 식사 좀 잘하세요.
그 얘기 꼭 여기서 부었다는 얘기 말해야 되겠어?
그 부어 딴 거 먹어서 부은 거지. 밥 잘 먹어서 부은 게 아니고.
진짜 나는 억울하다니까. 많이 안 먹는다니까 나는.
그러니까 밥을 안 먹으냐고.
많이 안 먹어. 밥 먹었잖아요 아침에.
아, 오늘 먹었다.
콩밥. 먹었잖아.
저기
근데 아무튼 근데 제가 좀 이제 12월 달 이제 조금 12월 달 진짜 큰 달로 아니면 이제 작은 달 1월 달에 이때쯤 가면 저도 이제 건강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 확인하러 가는데 진짜 아무 탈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한 끼 먹었다고 아주 큰 소리 뻥뻥 치네. 예.
그런데 이게 60이 넘어오는 이 고비에서는 뭔가 탈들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무궁무진하게 잔잔하게 이제 병마를 많이 치렀는데 지금도 사실은 기분이 별로 안 좋아. 뭐 때문에 안 좋은지 지금 답을 못 찾았어.
예.
그래서 오늘은 왜 이럴까? 그래서 혹시 돼지띠 중에서 뭔 안 좋은 띠 나이가 있나 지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지금. 근데 63세까지는 지금 별 저기가 없네요. 네, 제가 힘들었을 그 저기는 39세하고 51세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좀 안 좋은 나이로.
네.
섣달에는 좀 별로다.
음.
요거로 나오는 건 그건 것 같고, 그 다음에 75세 정해생을 보겠습니다. 75세 정해생들은 마지막 달에 무엇 할 수 있을까요? 아무것도 하는 게 저는 안 보이는데, 만약에 내가 그러니까 아직도 그 뭐 돈놀이를 한다든지, 갑자기 돈놀이가 나오지?
그래. 어, 어, 그런가.
돈으로 왔다 갔다 하는 일, 큰 돈이 좀 왔다 갔다 해 보이는 분, 이런 분이나 건물 쪽으로 내가 돈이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분들은 별 상황이 없을 것 같아요. 그 상황에서 늘리거나 줄어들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고, 왜 그런 사람들이 지금 눈에 비칩니다.
아, 아, 음. 예, 예,
그러니까 돈으로, 그러니까 좀 건강하신 분이고 등치도 좀 많이 이렇게 있고, 그러니까 활달하신 분 같아.
예, 예.
이런 분들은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고 섣달에를 무사히 잘 넘어갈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보면 돼지띠들 마지막으로 지금 이렇게 하는데, 그 다음에 소띠고 쥐띠인데 우리가 띠별로는 쥐띠를 먼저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끝 마지막에는 돼지띠를 하는데, 돼지띠들 운세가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예,
내년에 임인년에는 좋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30대, 50대, 60대, 70대 이런 나이별로 차이는 있고 가정마다 다 틀리긴 하지만 75세 정해생 이 어르신들은 뭔가 내가 그 자리에서 앉은 자리에서 늙거나 뿔거나 쫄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섣달은 그냥 섣달답게 따뜻하게 잘 입으시고, 김장도 하는 데 가서 거들러도 주시고 배추도 날라주시고 요렇게 가정에 좀 신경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음,
그리고 75세 정해생 이 어르신들은 혼자 있으시는 분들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외롭지 않죠?
뭐 두 번 시집을 갔다든지 두 번 장가를 갔다든지, 그러니까 뭐 재혼을 했다든지 이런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서 노후는 좀 재밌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7, 80대는 좀 재밌게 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예, 예, 음, 예.
그래서 27세 을해생, 39 계해생, 51 신해생, 63세 기해생, 75세 정해생에서 저는 좋은 나이는 27세 을해생하고 75세 정해생을 보겠습니다.
39. 음,
그래서 에이 똑같 을해생하고 저는 정해생이네.
네.
그래서 20대하고 70대는 뭐 비까인데 아무튼 섣달에는 이 달에 무슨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만으로도 정말 다행이고 마지막 가는 달을 그래도 무사히 잘 보내시는 게 그래도 좀 복받는 한 해가 되지 않나.
네. 네, 네. 네.
그리고 마지막 가는 달에를 사람들은 사고도 없어야 되고 병마도 없어야 되고 이게 없어야 돼요.
그쵸.
왜냐하면 지금 섣달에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내년 정월달까지 1월달, 2월달 이렇게 다 끌고 가는 이런 운세가 돼버리니까 섣달에는 뭐든지 그냥 자중하시고 벌리지 마시고 그냥 좋은 기도 많이 하시고 좋은 음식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잘 넘겨야 돼.
자, 지금까지 돼지띠에 대해서 홍두깨 이시안이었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